안녕하세요, 겜돌입니다. 이번 영상은 자벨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킬 트리입니다. 지속과 효과 마법에서는 치명타, 간파, 관통을 한 개씩 찍어줍니다. 투창과 창 기술로 넘어가서 찌르기, 전개일격, 맹독투창, 번개불, 전류의 일격, 역병투창, 번개의 경로, 번개의 일격을 한 개씩 찍어준 뒤 주력 스킬인 번개의 경로를 먼저 마스터해줍니다. 몹이 많으면 많을수록 강력해지는 스킬이며 자벨마의 주력 스킬 중 하나입니다. 번개의 경로를 마스터했다면 다음은 전류의 일격입니다. 전류의 일격의 경우 단일 몬스터에게 자주 쓰는 스킬이며 몬스터 크기가 크면 클수록 방출되는 번개줄기를 모두 맞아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하게 나옵니다. 보스 몬스터를 때릴 때 전류의 일격으로 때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류의 일격을 마스터했다면 다음은 번개의 일격입니다. 번개의 일격 같은 경우는 적중시 스킬 레벨만큼 번개가 몬스터 사이를 왔다갔다 합니다. 가까운 거리에 적이 여러 마리 있다면 번개 일격으로 마무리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은 전개 일격입니다. 시너지 스킬로 이십까지 찍어줍니다. 남은 포인트는 모두 번개불에 투자해 스킬 시너지를 올려주면 됩니다. 지속과 효과 마법에서 흘리기, 회피, 피하기를 안 찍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캐릭터로 공격을 하거나 텔리포트를 할 경우 회피 패시브가 적용된다면 공격하는 중간에 공격 모션을 멈춰 디피에스 손해를 보거나 텔리포트가 끊겨 사용을 하지 않는 편입니다. 세 개의 회피 패시브 같은 경우는 이 점 사 패치 때 모션을 수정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바뀔지에 따라 사용 여부가 판가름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탯입니다. 스탯의 경우는 여러가지 선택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아이템만 착용 가능하게 민첩과 힘을 찍어준 뒤 나머지는 전부 활력에 주거나 아이템 착용이 가능하게끔 힘과 민첩을 찍어준 뒤 막기 확률이 오십 퍼센트가 될 때까지 민첩을 찍어준 뒤 활력을 주는 경우와 아이템 착용이 가능하게끔 힘과 민첩을 찍어준 뒤 막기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가 될 때까지 민첩을 찍어준 뒤 활력을 찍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중 아이템만 착용 가능하게끔 힘과 민첩을 찍어준 뒤 활력에 모든 포인트를 투자하는 게 가장 대중적인 방법입니다. 먼저 스왑 아이템으로는 무기에는 루너드 소집을 사용하며 방패에는 루너드 영혼을 사용합니다. 수수께끼 착용 시 순간이동을 할 때 스왑을 한 상태에서 이동하는 경우도 많으며 그 이유는 루너드 영혼의 시전속도 상승 때문에 순간이동 프레임이 훨씬 빨라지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무기입니다. 최종 아이템으로는 유니크 거인의 복수, 세레모니얼 제벌린을 업그레이드에 사용을 하며 변동 옵션으로는 피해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증가, 생명력 훔침 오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가 있습니다. 투창 기술이 총 사가 증가하며 달리기 걷기 속도가 삼십 퍼센트 증가하고 힘과 민첩이 이십씩 증가합니다. 또한 중첩 수량 증가와 수량 자동 회복으로 인해 거인의 복수, 일명 타이탄을 써보면 다른 아이템은 사냥 중 수리를 해야 돼 답답해서 사용을 못합니다. 투창 무기 중 가장 빠른 공격 속도를 자랑하며 대중적으로 공격 속도 오십오 퍼센트를 맞춰 던지기 속도를 십 프레임으로 이용합니다. 대체 무기로는 유니크 천둥 일격이 있습니다. 유니크 천둥 일격의 경우 공격 속도와 적의 번개 저항을 십오 퍼센트 깎는 능력 때문에 극댐 세팅이 가능하지만 타이탄에 비해 낮은 수량과 자동 회복이 없어 수리를 해야 되며 극댐 세팅을 할 경우 가뜩이나 부족한 resist가 더 부족하게 됩니다. 레어 무기를 사용할 시 아마존 기술 또는 투창 기술과 공격속도, 자동 회복이 붙은 제벌린과 하푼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제벌린과 하푼의 투창 공격 속도별 프레임 비교입니다. 공격속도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일 퍼센트 사이라면 십일 프레임의 투창 속도를 보여줍니다. 잘 이용되지는 않은 공격 속도입니다. 그 다음으로 공격속도 오십이 퍼센트에서 팔십팔 퍼센트 사이인 십 프레임의 경우 장갑 이십 퍼센트, 목걸이 이십 퍼센트, 투구에서 십오 퍼센트를 챙겨 총 오십오 퍼센트를 만들어 가장 대중적인 공격속도입니다. 그 다음은 최대 투창 공격속도인 팔십구 퍼센트 이상 구 프레임입니다. 갑옷에 루너드 배신을 착용하거나 사소켓 갑옷 또는 사소켓 방패에 공속 주어를 이용해 공격 속도를 팔십구 퍼센트를 만들어 사냥을 합니다. 루너드 배신을 제외하곤 세팅 가격이 상당히 비싼 편이라 잘 애용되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갑옷입니다. 최종 갑옷으로 루너드 수수께끼가 있습니다. 모든 기술이 달리기 속도, 순간이동, 힘, 최대 생명, 피해 감소 등 모든 옵션이 완수 옵션이며 소서리스를 제외하고 모든 캐릭터의 종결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단점은 비싼 룬값과 저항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대체품으로는 초반에 사용하는 루너드 자맹과 중반에 사용하는 루너드 연기와 배신, unique Serpent Skin Armor, 일명 소소 교복이 있습니다. 이중 수수께끼를 착용하기 전에 루너드 배신을 추천드리며 공격속도 사십오 퍼센트라는 좋은 옵션과 레벨 십오의 흐리기가 발동이 됐을 때 모든 저항 육십과 피해 감소가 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독과 저주의 지속시간도 칠십구 퍼센트나 감소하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갑옷입니다. 다음은 아마존의 시전속도별 순간이동 프레임입니다. 아마존의 경우 모든 캐릭 중 시전속도가 가장 느리며 기본 시전속도가 십구 프레임으로 많이 답답하며 다이어뎀을 착용 시 이십오 퍼센트 시전속도로 인해 십육 프레임의 순간이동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추가로 시전속도 십 퍼센트의 레어 반지를 착용해줘 시전속도 삼십오 퍼센트를 맞추면 십오 프레임의 순간이동이 가능해집니다. 다이어뎀과 레어 반지를 착용해 시전속도 삼십오 퍼센트가 나왔다면 스왑 방패인 루너드 영혼은 시전속도 삼십삼 퍼센트 이상을 차야 십삼 프레임의 순간이동이 가능하니 유니크 다이어뎀과 시전속도 반지를 착용했을 경우 시선속도 삼십삼 퍼센트 이상의 루너드 영혼을 착용하는 걸 권장합니다. 다음은 투구입니다. 최종 아이템으로 유니크 다이어뎀을 착용하며 액트 파이브의 라주코에게 홈을 뚫어 공속 십오 퍼센트와 모든 저항 주얼을 넣어주면 베스트입니다. 변동 옵션인 적의 번개 저항 감소와 번개 기술 피해 증가 중 적의 번개 저항이 마이너스 이십에 가까운 투구를 권장을 하며 공격 속도와 모든 저항 주얼이 없다면 공격 속도와 다른 옵션 혹은 공격 속도만 붙은 주얼을 넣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유니크 제벌린인 거인의 복수를 착용 시 공격속도 오십오 퍼센트를 만족해야 십 프레임이 나오기 때문에 장갑과 목걸이에서 각각 이십 퍼센트씩, 투구에서 십오 퍼센트를 챙겨야 오십오 퍼센트가 만족이 됩니다. 대체품으로는 초반에 사용하는 루너드 전승과 바위마귀 셀릿, 중후반에 사용하는 발키리의 날개의 윙드 헬름과 키라의 수호자 티아라, 세트 탈라샤 투구가 있습니다. 이중 다이어뎀을 차기 전에 발키리의 날개에 윙드 헬름을 추천드리며 아이템이 갖춰지기 전에 아마존의 주 사냥터인 카오방의 경우 저항을 그렇게 크게 타지 않아 추천드립니다. 이외의 사냥터에서 사냥을 할 경우 유니크 티아라의 경우 모든 저항과 빙결되지 않은 옵션으로 인해 반지에 유니크 레이븐 링 대신에 다른 링이 착용이 가능해 모든 저항 칠십오 퍼센트를 맞추는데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 생존에 보다 유리한 세팅을 원하신다면 유니크 티아라도 괜찮은 방안입니다. 다음은 방패입니다. 최종 방패로는 루너드 불사조와 사소켓의 막기 속도와 막기 확률을 보유하고 있는 매직 모너크입니다. 두 개의 방패 모두 용병이 루너드 무한을 들고 있을 때 필수적으로 착용을 해야 마나 수급에 도움이 됩니다. 불사조의 경우는 변동 옵션인 십에서 십오 레벨 속죄 오로라가 마나 수급에 도움을 주며 피해 증가 옵션과 생명력, 최대 번개 저항, 최대 화염 저항을 올려주며 화염 흡수가 있어 화염 피해에 대한 생존력도 크게 강화됩니다. 사소켓 모너크의 경우 공격속도 십오 퍼센트와 적처치 시 마나 플러스 삼 주얼을 네 개 넣어 공격속도 육십 퍼센트와 적처치 시 마나 플러스 십이로 최대 공격속도와 부족한 마나 수급을 한 번에 챙길 수 있습니다. 또한 막기 확률과 막기 속도로 물리 공격에 대한 생존력도 강해집니다. 아마존의 최대 공격속도 팔십구 퍼센트를 맞추고 목걸이와 반지에서 스킬 삼도 챙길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지만 방패와 주얼 가격을 합치면 자벨마의 모든 세팅이 가능해질 정도로 비싸며 매물이 거의 없어 구하기도 힘든 편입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루너드 가군과 루너드 영혼이 있으며 유니크 모자에 축복받은 고리가 있습니다. 루너드 가군의 경우 빙결 방지와 모든 저항, 막기 속도, 막기 확률이 있어 생존에 굉장히 도움이 되며 빙결 방지로 인해 레이븐링을 차지 않아도 돼 반지의 선택폭이 넓어집니다.
유니크 모자에 축복받은 고리의 경우 막기 속도와 막기 확률 모든 저항이 있으며 홈 두 개가 있어 홈에 룬이나 jewel을 입맛에 맞게끔 세팅이 가능해집니다. 루너드 영혼의 경우는 모든 기술 이와 타격 회복, 활력, 마나, 저항 등 모든 캐릭이 애용하는 방패답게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은 목걸이입니다. 유니크 고양이 눈과 대군주의 진노, 이 스킬에 시전속도와 모든 저항이 붙어있는 레어나 크래프트 목걸이입니다. 이중 대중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목걸이는 고양이의 눈 목걸이입니다. 공격속도 이십 퍼센트와 달리기 속도 삼십 퍼센트로 달리기 속도를 백 퍼센트 이상 맞추려면 고양이의 눈을 착용하는 걸 권장합니다. 수수께끼의 사십오 퍼센트, 타이탄의 삼십 퍼센트, 고양이의 눈 목걸이 삼십 퍼센트까지 합치면 달리기 속도가 백오 퍼센트가 됩니다. 대군주의 목걸이의 경우 모든 기술 일과 공격속도, 번개 저항이 있으며 치명적 공격은 첫 타격에서만 효과가 있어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레어나 크래프트 목걸이의 경우는 사소켓 모노클을 착용했을 경우 공격속도가 만족이 되기 때문에 착용을 합니다. 달리기와 걷기 퍼센트에 따른 초당거리 증가 영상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달리기 걷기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늘어나는 초당 이동 거리 속도는 점점 줄어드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격 속도와 시전 속도처럼 특정 구간이 있는 건 아니지만 달리기와 걷기 속도 백오십 퍼센트 이후부터는 초당 이동 거리가 오 퍼센트당 영 점 영육 야드만 늘어나며 효율이 크게 떨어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만약 달리기 걷기를 백 퍼센트 이상 맞추신다면 효율이 크게 오르는 백십 퍼센트, 백십오 퍼센트, 백이십오 퍼센트, 백삼십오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구간을 맞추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반지입니다. 유니크 칠흑서리 반지는 빈결 방지로 인해 필수적으로 꼭 차야 하며 수수께끼를 착용한 경우 부족한 저항의 옵션이 달려있는 시전속도 레어 반지를 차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소켓의 모노클을 착용한 경우 불카투스의 결혼반지나 요르단 반지를 착용해 모든 기술을 일 올리는 선택지도 있습니다. 다음은 벨트입니다. 최종 벨트로는 서슬꼬리 샤크스킨 벨트와 천둥신의 박력 워벨트가 있습니다. 서슬꼬리 벨트의 경우 백 퍼센트 관통 세팅이 가능하며 천둥신의 박력의 경우 스킬과 최대 번개 저항, 번개 흡수 옵션이 있어서 번개 공격이 굉장히 아픈 바알의 성체에서 최고의 방어구 중 하나입니다. 서슬꼬리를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고 천둥신을 좋아하는 분도 계십니다. 몹이 많은 곳에서는 서슬꼬리가 유리하며 액트 파이브의 바알 성체 한정으로는 천둥신의 워벨트가 더 좋습니다. 다음은 신발과 장갑입니다. 신발은 달리기 걷기 속도와 단일 저항 합산이 백이 넘어가는 레어 신발을 권장합니다. 자벨마의 경우 저항이 부족하기 때문에 신발과 장갑에서 최대한 많은 저항을 챙겨두는 게 좋습니다. 장갑은 레어 장갑으로 투창 기술과 공격속도, 저항이 붙어있는 레어 장갑을 추천드립니다.
저항이 심하게 부족하다면 공격속도와 저항 합산이 백 이상 넘는 레어 장갑을 끼는 것도 괜찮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인벤토리입니다. 횃불과 애니참의 경우 모든 저항이 높은 걸 차는 걸 권장드리며, 작은 부적의 경우 모든 저항에 타격 회복 속도와 달리기 속도, 생명력 셋 중에 하나를 차는 걸 권장드리며, 타격 회복 속도는 최소 삼십이 퍼센트를 맞춰주는 걸 권장합니다. 거대 부-, 거대 부적의 경우는 투창과 창기술, 거대참을 사용하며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타격 회복 속도와 생명력, 달리기 속도 셋 중에 하나가 붙어있다면 더욱 베스트입니다. 다음은 용병 세팅입니다. 용병의 무기는 루너드 무한을 착용해야 사냥터에 제한이 없으며, 갑옷에는 인내, 투구에는 안다리엘 두개골을 채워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자벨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세팅을 한 뒤 사냥하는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죽음도 널 구할 수는 없다.